안녕하세요. 소울트레이딩 맥스입니다. 현재 시간은 10월 21일 월요일 오전 10시 43분이고요. 각설하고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까고 시작할게요. 위쪽부터 수이, UX링크, 블러, 셀로, 스택스, 아토 등등 전부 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현재 수익들입니다. 누적 500% 이상의 엄청난 수익률을 지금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의 계좌에 꽂아드리고 있는 겁니다. 여러분들께서 만약 딱 일주일 전에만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는 타점들만 그대로 따라오셨어도 최소 100% 이상의 수익은 충분히 가져갈 수 있었다는 거죠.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당장이라도 100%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편하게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이번 주 급등 코인들 먼저 빠르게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공개할게요. 아더입니다. 자, 지금 계좌 보시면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이미 함께 이 저점에 매집해둔 거 보이시죠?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단기 급등 가능성 이번에도 굉장히 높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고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아더코인 일봉 차트로 지금 보도록 할 거고요. 자, 현재 9월 초 바로 여기 해당 주요 매물대 이 85원 위쪽으로 돌파가 나온 이후에 이 아래쪽 빨간색 추세선을 따라서 꾸준하게 저점을 올려주고 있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. 그리고 9월 21일경에는 폭발적인 매수 거래량이 쌓이면서 단숨에 이 상단 매물대 이상으로 돌파하는 움직임까지 나와 주었고요. 그 다음에는 조정으로 인해서 이 아래쪽 추세선까지 하락이 쭉 이어졌죠. 하지만 정확하게 이 추세선 및 주황색깔 121 이평선 지지에 안착을 해주며 곧바로 반등이 나와 주기까지 했습니다. 그 다음 이 아래쪽 추세선을 따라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현재의 자리까지 도달을 한 건데요. 이 캔들 아래쪽 보시면은 모든 이평선들이 고르게 정배열이 되어 있으며 뚜렷하게 빠져나간 거래량은 거의 없습니다. 145원 부근까지 급등이 나왔을 때 이 세력들의 전형적인 개미털기가 나왔으며 다시금 해당 주요 매물대까지 단기 급등을 만들려는 의도가 지금 보시는 이 아더코인 차트에 그대로 남아있는 거죠. 그만큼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굉장히 뚜렷하다는 겁니다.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이 아더코인의 경우 단기적으로는 이 145원 매물대까지의 1차적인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으며 본격적인 순환 펌핑 시작을 하게 된다면 205원 매물대까지는 뚜렷한 저항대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정확히 이 구간까지 엄청난 대폭등으로 인한 수익 노려볼 수 있다는 점에서 지금 여러분들 아더코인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기회의 매수 타점인 겁니다. 다만 영상은 녹화하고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많이 발생해가지고 제가 실시간 대응을 절대 해드릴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영상만 보고 혼자 투자에 나서지 마시고요. 지금 이 순간도 실시간으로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 정보방 링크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달아놨으니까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아무런 조건이나 이 비용 없이 100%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 지금이라도 편하게 들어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장담컨대 타점들만 참고하셔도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럼 오늘 영상은 이 아더코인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